끝났어, 아들. 자, 완전 간단하지?
완전 간편한데? 음.
응.
엄마, 오늘의 메뉴는 뭐야?
오늘 메뉴? 짠지무침. 짠지도 여러 가지가 있지.
음,
하얀 짠지, 까만 짠지. 엄마는 이 까만 간장 짠지를 오늘 준비를 했어.
음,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까?
어,
그람수로는 모르겠어. 시장 가니까 이렇게 무를 반절을 내가지고 이렇게 파시더라고.
음,
그래서 이거 반 개 준비했고, 여기에 맞춰서 깨소금 2스푼, 우리 일반 수저로야.
음, 깨소금, 음,
이거 마늘 티스푼으로, 아니점냐, 수저로 반 수저.
반수저,
우리 밥 먹는 수저. 이거 설탕 2스푼, 그리고 이거는 미원인데 티스푼으로 3분의 1 정도. 그리고 홍고추 하나, 이거 청양. 엄마는 이거 청양고추 2개를 준비했어.
음,
근데 이제 홍고추는 이렇게 배를 갈랐고 청양고추도 이렇게 배를 갈랐어. 고춧가루 넣지 않고 바로 무칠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재료는 끝났고, 한번 썰어볼까?
음,
이 무짠지는 너무 두껍게 썰면 안 돼.
음,
좀 얄팍얄팍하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썰었고, 아들.
네,
이거는 다른 짠지 같지 않고 이거 까만 짠지는 물에다 울구지를 않고 바로 무칠 거야.
어, 음,
그래서 이거는 바로 여기다 넣을 거야, 아들.
네,
일반 짠지는 짜기 때문에 물에다 울궈야 되잖아.
그치?
이거는 아주 편안하고 맛있어. 칼칼하면 진짜 맛있지. 그래서 이렇게 좀 칼칼해라고 엄마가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어. 여기는 파가 안 들어가.
음,
그래서 청양고추도 이렇게 얇게 이렇게 점여가지고 넣으면 색깔도 이쁘고 맛있어.
아주 얇게,
자, 이렇게 엄마가 준비를 했고, 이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편안하고 맛있어.
음, 진짜 그러게.
자, 엄마 잠깐만 기다려. 엄마가 여기서 좀 궁금해 하신 분들도 있을 거야. 왜 나물인데 참기름을 안 넣을까? 여기는 칼칼해야 돼. 응? 깔끔하면서도 칼칼한 맛?
음,
거기다 참기름을 넣으면은 약간 느끼할 수가 있어.
음,
그래서 참기름을 안 넣어.
그렇구나.
우리 아들 몰랐지?
아니, 나는, 참기름을 왜 안 넣지?
응.
그 생각을 하긴 했었어.
응. 그랬어?
어, 음,
근데 아니야. 이 청양고추를 엄마가 넣었지?
음,
좀 칼칼해. 칼칼하면서도 굉장히 맛있어. 엄마가 매번 해 먹어서 그냥 양념은 그냥 맞게 준비를 했어. 그래서 다 그냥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하면 돼. 그러면 누룽지 끓여서 해 먹어도 맛있고 물 말아서 먹어도 맛있어. 우리 아들은 비벼서 먹는 게 좋다 그랬지? 그렇게
나는 비벼서 먹어도 좋아.
한번 먹어봐 그럼. 자, 어때? 굉장히 간단하지?
진짜 간단하다.
5분 걸렸어. 끝났어, 아들. 자, 완전 간단하지?
완전 간편한데? 음,
간 안 봐도 돼. 딱 맞아.
간 안 봐도 돼. 그치.
엄마가 한번 담아줄까?
네.
그래. 살짝만 이쁘게. 뭐 준비할 것도 없네요. 자, 반찬 하나가 뚝딱 완성이 됐어요. 자, 네, 맛있게 한번 무쳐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드세요. 짠지 무침 끝.
끝.